비가 오고 안개가 껴있는 날씨에 매트릭스 350 RTK와 H30T를 사용을 해서 송전탑을 점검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200m 조금 넘게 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40배, 이게 80배, 바로 앞에서 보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가깝게 볼 수 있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dehaze 기능도 한번 활용을 해볼 건데요. 확실히 지금 dehaze 기능이 켜졌을 때 안개가 사라지는 마법 같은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개가 가득한 환경 속에서도 굉장히 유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안녕하세요, 드론 사람들의 정대리입니다. 여러분, 주위 날씨 지금 보이시나요? 이날만을 기다려왔습니다. 비가 오고 안개가 껴있는 날씨에 매트릭스 350 RTK와 H30T를 사용을 해서 송전탑을 점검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둘 다 방수가 지원되다 보니 비 오는 날씨에도 문제없이 비행이 가능하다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비가 많이 옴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장비를 준비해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물론 저도 방수가 되고요. 사실은 저희가 오늘 좀 출발할 때는 비가 오지 않았는데 기분 좋게도 시원한 비가 내려주고 있어서 오늘 촬영하기 정말로 좋은 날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H30T 페이로드를 사용을 한다면 이렇게 안개가 껴있는 날씨에도 전자 dehaze 기능을 사용을 해서 선명하게 점검이 가능하다는 모습 또한 저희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좋은 기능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다면 비 맞는 것쯤은 상관없습니다. 아자! 그러면은 바로 비행을 시작을 해서 송전탑을 저희는 점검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비록 멀리 떨어져 있는 거리이지만 H30T 카메라가 최대 400배까지 줌을 지원하기 때문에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일반적으로 촬영을 했을 때와 전자 dehaze 기능을 사용을 했을 때 어느 정도로 더 선명하게 보이는지까지도 한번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이용해서 송전탑과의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200m 조금 넘게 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조금 더 확대를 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배, 굉장히 지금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40배, 이게 80배, 바로 앞에서 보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가깝게 볼 수 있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광각으로 돌아오면은 차이가 좀 굉장하지 않나요? 확실히 줌을 했었을 때가 굉장히 선명하게 보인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멀리 있는 것도 한번 보고 싶은데요. 좀 더 멀리 있는 송전탑과의 사이 간의 거리는 한 900m 정도 떨어져 있다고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얘도 한번 줌을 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지금 900m 거리에 있는 송전탑을 한번 점검을 해보는 상황인데요. 1km 정도 떨어져 있다 보니까 사실 줌을 땡기더라도 그렇게 화질이 잘 나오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900m 정도 거리에 떨어져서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없으실 거고, 그리고 어느 정도 좀 가까이에서 이제 붙어가지고 할 경우 아무런 문제 없이 점검을 진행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DAZ 기능도 한번 활용을 해볼 건데요. 확실히 지금 DAZ 기능이 켜졌을 때 안개가 사라지는 마법 같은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개가 가득한 환경 속에서도 굉장히 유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 이렇게 비가 오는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M350 RTK와 H30T를 활용을 해서 비행하는 데는 전혀 아무런 문제가 없었었고요. 비가 오는 환경에서도 드론을 사용하셔야 되는 분들께는 꼭 추천드리고 싶은 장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